네, 자, 이번 시간에 이어서 보실 부분은 엔에프에스 육공사 번입니다. 고층 건축물 화재 안전 기준이라고 하는데요. 일단 화재 안전 기준에 보면 제일 먼저 그 목적, 그 다음 용어 정의가 나오는데, 화환기에 있는 용어 정의 보면 고층 건축물이란 건축법 이 조 일 항 십구 규정에 따른 건축물 말한다라고 하고요. 그래서 우리 건축법에 보면 고층 건축물이란 층수가, 여기 이제 지상입니다. 예, 지상에 있는 층수가 삼십 층 이상이거나 또 지면으로부터예요. 높이가 백이십 미터 이상인 건축물을 말한다라고 하죠. 뭐 이후에 생긴 우리 초고층법 같은 경우에 이제 초고층 건축물이란 해서 또 오십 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이백 미터 이상인 건축물 말한다라고 또 초고층법에서는 따로 말하는 게 있고요. 근데 이 화재안전 기준은 이제 고층 건축물에 관련된 화재안전 기준이고, 앞서 공부하셨던 우리 옥내소화전, 뭐 스프링클러, 화재안전 기준 쭉 공부를 하셨는데, 에, 각 설비 공부할 때 보면은 뭐 삼십 층 이상 사십구 층 이하의 경우에는 뭐 사십 분 얘기 나오고 오십 층 이상의 경우 육십 분 얘기 나오잖아요. 근데 거실 제연설비는 없고 특별피난계단 제연설비 공부할 때 또 뭐 삼십 층에 사십구 층 이하는 사십 분, 오십 층 육십 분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삼십 층 이상, 사십구 층 이하, 오십 층 이상의 경우가 있는 화재 안전 기준들이 있었다 이거죠. 앞부분에. 그래서 그 부분들만 따로 묶어놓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 앞서 수업을 할 때 한번 다 언급을 했던 내용들이 이제 몰아서 이제 화재 안전 기준을 별도로 이제 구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서 뭐 급수배관이란 하고 나머지 용어들은 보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고층 건축물 화재 안전 기준상에 이제 수록되어 있는 어, 내용들을 보면 일단 옥내소화전, 옥내소화전 우리 수원 앞서 공부할 때 뭐 N 곱하기 이 점 육 톤 공부를 했다가 제가 삼십 층에서 사십구 층 이하일 때는 N 곱하기 오 점 이, 그리고 오십 층 이상일 때는 N 곱하기 칠 점 팔이라고 앞서 수업을 한번 했었거든요. 옥내소화전 할 때. 근데 그리고 그때는 또 기준개수 N을 제가 다섯 개라고 말씀드리면서, 그러니까는 그 삼십 층이 안 되는 이십구 층 이하까지는 이 곱하기 이 점 육으로 공부를 했었고, 삼십 이상부터는 오 곱하기 오 점 이가 되고 오 곱하기 칠 점 팔이 된다고 앞서 수업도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이 따로 정리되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서 이제 스프링클러, 스프링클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일 점 육, 삼 점 이, 사 점 팔 했잖아요. 그죠? 층수에 따라서 그 내용들이 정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에 추가적으로 이제 뭐 어떤 기준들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비상방송하고 자탐설비는 당연히 뭐가 고층 건축물에 설치가 일단 돼 있을 것이고, 그래서 이때 이제 그 우선 경보 얘기를 일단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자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층 건축물일 때 당연히 R형 쓸 거예요. 이건 고층 건축물은 당연히 R형 수신기를 쓸 거라서 R형 관련된 내용으로 설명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제연설비 얘기는 없고요. 거실 제연설비는 우리 앞서 화재안전 기준 공부할 때에도 뭐 사십 분, 육십 분 기준이 없었다라는 걸 제가 강조를 한번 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특필 제연에서 사십 분, 육십 분 얘기가 나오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연결 송수관 설비.
또 별도 기준이 하나 있긴 한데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. 연결 송수관 설비는. 그 다음에 이제 피난 안전구역이라고 하는 걸 지금 설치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피난 안전구역 안에 들어가는 소방시설이 무엇보다 중요하고, 그래서 이 내용이 기출문제에서 사실 뭐 관리사 시험에서는 두 번 출제가 됐죠. 이 차 시험에서 두 번 출제가 됐고 이제 다 됐습니다. 참 나올 만한 문제는 다 나왔는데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 음.